옛사랑과 키스하는 꿈은 과거의 감정, 추억, 그리고 현재의 심리 상태를 반영하는 꿈으로 해석됩니다. 꿈은 항상 단순한 상징으로 보기보다는 당신이 현재 처한 상황과 연결지어 해석해야 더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아래는 다양한 해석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과거에 대한 미련과 회상. 이 꿈은 과거의 연인과의 추억이나 미련이 현재에도 잠재적으로 남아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과거의 감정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거나 그 시절의 기억이 그리울 때 이런 꿈을 꾸기 쉽습니다. 현재 관계나 상황에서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과거의 안정적이거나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꿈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현재의 감정 상태 반영. 옛사랑과 키스하는 꿈은 현재 관계에서 충족되지 못한 감정적인 욕구나 친밀함에 대한 갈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지금의 삶에서 감정적 공허함을 느낀다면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행복한 순간을 상기시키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현재 삶에서 정서적 연결이나 만족감을 찾으려는 무의식적인 신호. 미완성된 감정의 표현. 과거의 연인과 키스를 나누는 꿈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관계가 끝났지만 당시의 감정이 온전히 해소되지 않았거나 당시의 상황을 다시 돌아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꿈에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미완성된 감정을 처리하고 과거와 화해하려는 내면의 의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암시. 키스는 새로운 시작이나 화해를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옛사랑과 키스하는 꿈은 현재의 삶에서 새로운 관계나 변화를 시작하려는 무의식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옛 연인을 통한 상징으로 나타날 뿐 실제로 그 사람과 다시 시작하려는 의미는 아닐 수 있습니다. 새로운 관계나 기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과거의 경험을 재해석하려는 시도. 자기 자신과의 화해. 옛사랑과 키스하는 꿈은 당신이 과거의 자기 자신과 화해하고 당시의 실수나 아쉬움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꿈은 과거를 떠올리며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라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려는 내면의 노력. 단순한 추억의 반영. 이 꿈은 특별한 심리적 메시지가 아닌 단순히 과거를 추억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옛사랑과 관련된 사진, 대화, 노래 등을 접했거나 과거를 떠올릴 만한 상황이 있었다면 꿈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해석, 특별한 의미보다는 단순한 추억과 연결된 꿈. 키스하는 꿈에서 느낀 감정에 따른 행복감, 과거를 미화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이 강함. 불안감, 현재 관계에서 충족되지 않는 부분이 있음을 암시. 무감각, 단순히 과거를 떠올린 꿈일 가능성이 높음.
혼란스러움, 과거와 현재 사이에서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운 상태. 이 꿈을 꾸고 난 후 해야 할 질문. 과거의 관계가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현재의 삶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고 느끼는가? 이 꿈이 과거를 돌아보고 화해하라는 메시지인지 아니면 단순한 추억인지? 꿈은 당신의 내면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옛사랑과 키스하는 꿈을 계기로 현재의 관계, 삶의 만족도를 돌아보고 스스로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